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금 강의 나가고 있는 학교 수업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지금 춥고 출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버스랑 지하철에서 자는 게 그렇게 꿀잠이더라고요. 거기서 자면 진짜 약간 낮잠 자는 듯한 그런 개운함이 있고 자고 일어나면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모닝커피를 커피를 모닝커피를 사가지고 가는 길에도 마시고 학교 도착했습니다. 약간 너무 선생룩 아니라 학생룩 같죠? 여기서 있다가 이제 수업을 합니다.
보여달라면 뭐 조금만 수정해줘야지 많이 수정하면 애들 분명히 헷갈려.
그러니까. 얘들아 처음부터 가볼게. 자, 나머지 조용히 해주고 이 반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선생님 여기 있는데 귀에다 대고 입 닥쳐 이러던데? 그 스테이프 교수 귀에다 대고 혼자 더 보여줘야 돼. 긴장감 막. 아, 아, 으아, 으아 이러면 그만! 이러면 으아! 뭐야? 야, 앞머리를 지금 어떻게 하는 거니? 아, 요즘 애들 앞머리를 요걸로 이렇게 하네. 자, 사 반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너 미니미니라고 알아? 어? 너 미니비니 알아? 나 알아. 근데 나 당근이야. 진짜? 나도 당근이야.
나 당근이야.
너, 나, 너도 당근이야?
와, 쩐다.
당근이들 모임.
자, 안녕. 이때. 그 미니미니 부분 더 살려주고.
네.
아, 그때 노는 게 아니야. 야, 뭐야 이거. 무슨 말?
언제 돌아야 돼요?
아, 딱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나는. 자, 얘들아, 오늘 수업 마지막이야. 나.
이거 봐봐요. 약간 쌤, 쌤이랑 비슷한 느낌.
어, 닮았는데? 나 닮았는데? 얘가 나 최유정 닮았대. 얘들아, 오늘 지금 지금 선생님 보는 게 공연 전까지 마지막 봐주는 거야. 팔 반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음악 같이 나올 거야? 아니면 안 나올 거야?
너네 셋이서. 그럼 너네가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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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괴로워하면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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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하! 상큼하게! 자, 웃어야 돼, 얘들아, 웃어! 얘들아.
네.
<laughs> 오늘 마지막 수업이고.
네. 네, 울지 마세요.
어쨌든 얘들아, 선생님 말 잘 따라서 너무 고맙고 고생했다.
네. 미니비니 구독해주세요.
급식이 맛있어서 항상 두 판씩 먹어요. 여기서 배 터질 때까지 먹고 저녁을 잘 안 먹어요. 난 진짜 급식 중에 이렇게 잘 나온 데를 처음 봤어. 옛날 같으면 메인이면 짜장밥 하나만 나오고 이런 우동 없잖아요. 음, 고맙나봐요. 학생 때는 진짜 많이 주세요 해도 적고 애들 남기는 거 먹고. 그래서 제가 학교 휴강하고 나서 살을 많이 쪘어요. 마지막 급식 끝입니다.
쌤, 질문 하나 드릴게요. 저희와 함께한 소감은?
소감은
안 좋았죠?
너무 즐거웠고 많이 힘들었고 너무 행복했다.
네.
너희들을 만나서.
네. 쌤의 하굣길 뚜루두루뚜.
안녕.
그렇다면 면목중 올 때 몇 분 걸리시나요?
한 시간 정도 걸리고요. 오는 길에 자고 또 자고 커피 사서 오고 네 그렇습니다.
음.
아, 우리 자랑할 거 있는.
뭐?
이거 쌤이 준 거. 이거 쌤이 준 거.
너네 고등학교 가면 친구들한테 홍보 많이 해줘야 돼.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근데 나 혼자 알고 싶은 유튜버였는데.
안 돼! <laughs> 아 이제 너희들과 이 하굣길도 마지막이라니.
네, 마지막.
이상하다. 얘들아 벼벼류 벼벼류
안녕. 빠베리유. 사랑해요. 너무 귀여워.
벼벼류 내놔.
바베류.
<laughs> 너희들 덕분에 하굣길이 너무 즐거웠다.
그쵸, 면목중 최고. 쌤 사랑해요.
안녕. 거의 두 달간 수업을 했는데 너무 재미있게 하지만 조금씩 가끔씩 화를 몇 번씩 또 내기도 했어가지고 그래도 너무 재밌었고 면목중 친구들아 안녕. 미니쌤 잊지마.
너 혹시 미니비니라고 알아? 너 미니비니 알아? 나 당근이야. 아 진짜? 나도 당근이야. 너 당근이라고? 나도 당근이야. 헐 대박. 잘 친하게 지내자. 친하게 지내자.
와 진짜 진짜 예쁘지 않아?